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슬초 북클럽 시간입니다. 네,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책들을 하나하나 쌓아가시면서 다 읽을 수는 없지만 뭐라도 한번 읽어볼까? 아이랑 같이 읽어볼까? 나도 좀 읽어볼까? 하는 그런 우리 슬초 부모님들 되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북클럽 코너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그냥 엄마인 제가 정말 많은 책을 읽는 사람이 되었는데요. 읽었던 책 중에서 아, 이런 책은 정말 괜찮았다, 읽어보시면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이렇게 준비했는데 분류가 나누어져 있죠. 이유가 뭐냐면 아직 책이랑 많이 안 친하신 부모님들을 위한 책이에요. 이쪽은. 이쪽은 꾸준히 읽어왔다, 독서를 시작한 지 한 삼, 사 년 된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이 또 새로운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 있는 책입니다. 이렇게 책과 친하지 않은 분들이 읽는 책과 친하신 분들이 읽는 책을 나누어서 소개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책과 친하지 않았던 시절에 책과 친해지게 만들 수 있었던 책들이 있었고, 읽었는데 책과 오히려 멀어지게 만든, 좀 머리 아프고 딱딱하고 아, 역시 책은 재미없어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든 좀 어려운 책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좀 도움이 되면서도 가벼우면서도 잘 읽히는 책들 위주로 준비했습니다. 먼저 책과 친하지 않은 분들을 위한 도서고요. 이미 친하신 분들도 네, 너무나 좋은 내용을 담고 있는 책들이니까 가볍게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요즘 철학자들의 그런 어떤 지혜들을 담은 책들이 정말 많이 출간이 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가벼우면서도 제가 좀 웃으면서 읽었던 책은 당신의 인생이 왜 힘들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책입니다. 쇼펜하우어의 이야기들이 들어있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왜 그럴까에 대해서 평소에 생각했던 고민들을 어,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빌려서 여기 이렇게 답을 적어놨거든요. 나는 왜 다른 사람의 판단에 휘말리는 것일까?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하죠. 정신적으로 성숙한 사람일수록 감성이 극도로 예민하다. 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것들을 짤막짤막한 글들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런 이야기들은 한번쯤 생각해 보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논제들을 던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빨간머리 앤이 하는 말이라고 하는 책으로 너무 유명한 백영옥 작가님의 에세이이고요. 이분이 긴 시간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시면서 또 일하다 번아웃이 오고 힘들었던 그 모든 시간들을 굉장히 담담하게, 그러니까 어떨 때 힘을 주고 어떨 때 쉬어야 되는가, 그리고 어떤 습관들이 나를 이렇게 계속 움직이게 만드는가에 대해서 본인의 이야기를 굉장히 솔직하게 쓰셔서요. 제가 좀 일하는 과정에서 많이 도움을 받고 있는 책입니다.
자, 다음은 마이크로 리추얼, 사소한 것들의 힘이라고 하는데요. 이 저자님도 본인의 이야기를 좀 담담하게 털어놓으세요. 되게 힘든 시간이 있으셨더라고요. 그런데 그 힘든 시간을 이겨내게 만든, 그 터널을 빠져나오도록 도와준 것은 굉장히 거창한 어떤 성공이나 계획이 아니라 아주 사소한 것들, 그러니까 그것들에 마이크로라는 걸 붙이니까 어, 새로운 단어가 태어나더라고요. 예를 들어 제가 여기서 읽고 바로 실천으로 옮겨서 너무 좋았던 게 마이크로 산책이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우리는 산책을 막 한 시간, 두 시간 옷도 막 준비하고 신발도 편하게 신고 작정하고 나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루에 오 분만 같은 코스로 내 아파트 주변을 한번 돌아봐라. 어, 이것만으로도 내가 힘든 시간을 빠져나올 수 있는 아주 사소한 것이지만 힘이 있는 행동이다 하면서 이렇게 좀 작은 그런 ritual들을 추천해주고 계십니다. 지금 뭔가 좀 내 생활이 복잡하거나 무기력하다라고 생각된다면 여기 나오는 그런 아주 작은 것들에 대해서 좀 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laughs> 책을 읽지 않는 분들도 읽는 유명한 책이죠. 손웅정 네, 어, 작가님의 나는 읽고 쓰고 버린다 신간이 나왔어요. 이거는 더 읽기 쉬운 이유가 이분이 쭉 쓰신 게 아니라 인터뷰를 하신 것을 바탕으로 묻고 답하고, 그러니까 그 인터뷰 하신 분이 묻고 손웅정 님이 답을 하셨어요. 그래서 마치 두 사람의 대화를 라디오를 듣는 것처럼 음성이 지원되는 느낌, 요즘 손웅정 님의 영상이 많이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분이 마치 나에게 말을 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역시나 정말 뼈에 새겨야 될 것 같은 그런 명언들이 막 쏟아져 들어 있습니다. 이것은 나에게도 그리고 부모로서 사는 그런 부모로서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 많았습니다. 아주 세속적인 지혜라고 하는 책인데요. 사백 년 동안 사랑받은 인생의 고전이라고 하는 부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요, 아주 세속적이라고 해서 막 돈만 밝히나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삶 전반에 아주 아주 오랫동안부터 우리, 어, 정말 지혜가 켜켜이 쌓인 것 같은 그러한 내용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음, 칭찬하는 사람이 되어라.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근데 다 뻔히 알고 있었으면서 막상 여기에서 칭찬하는 사람이 되어라, 왜 그런지에 대해서 이렇게 좀 지혜롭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아, 칭찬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다짐을 하게 되더라고요. 또, 또 제가 밑줄 그은 곳, 어, 스스로를 진정한 소우주로 만들어라. 또 기대감이 식지 않게 하라. 분별력으로 인생이 달라진다. 각 제가 타이틀만 몇 개 읽어드렸고요. 타이틀 밑에 아주 짧은 글이 들어있어요.
아직 책과 친하지 않으신 분들은 한 꼭지가 너무 긴 책을 읽었을 때는 꼭지가 끝나기도 전에 이미 책을 덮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게 아니라 한 꼭지가 한쪽, 길어야 두 쪽을 넘어가지 않는 책들, 이런 책들을 통해서 내가 완독의 기쁨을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꽃길이 따로 있나, 내 삶이 꽃인 것을. <laughs> 정말 명화 좋아하시는 분들 혹은 좀 예쁜 거 좋아하시는 분들, 나는 글보다는 어, 영상이 아직 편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에 이렇게 명화와 함께 소개된 글들을 명화 반, 글 반 이런 느낌이에요. 그런데 너무 예쁘고 좋은 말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글밥은 적으면서도 내가 뭔가 조금 책 속에 그래도 책을 읽으면서 마음이 평안해졌다라고 하는 느낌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자, 읽자마자 어, 끝까지 손에서 놓을 수 없는 장편소설을 소개해드립니다. 제목은 홍학의 자리이고요. 이거는 네, 정말 많은 분들의 추천과 추천이 쌓여있는 장편소설인데 아직 읽지 않으셨다면 네, 강력 추천드립니다. 어, 나는 원래, 저는 원래 긴 글 못 읽어요. 원래 소설 읽으면 정신이 복잡해요. 막 하시는 분들도요. 네, 앉은 자리에서 다 읽을 수 있는 책으로 추천드리고 싶고요. 제가 책과 친하지 않을 때 책을 처음으로 읽기 시작했던 게 소설이었어요. 소설을 읽다 보니까 영상에 대한 그런 어떤 조금 아쉬운 마음도 좀 해소가 되면서 글을 읽었다는 그런 성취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책들을 통해서 굉장히 미스테리한 스릴러물입니다. <laughs> 한번 책에 도전해 보시고요. 습관의 말들이라고 하는 책도 저는 최근에 아주 재미있게 짧게 가볍게 잘 읽었어요. 어, 습관과 관련된 명언들이 이쪽 편에 써 있고요. 이쪽에는 그와 관련된 저자의 생각들 혹은 일상들이 적혀 있어요. 자, 예를 들면 여기 소개된 명언 중에는 이런 게 있어요. 습관은 먹이를 주면 용처럼 자란다. 네. 이렇게 딱 한 문장으로 뭔가 생각하게 만드는 명언들을 집어넣고 그것과 관련된 저자의 이야기들이 굉장히 얇은 책이에요. 이거 네, 얇고 가볍고 글도 많지 않아서요. 습관에 관해서 내가 좀 그래도 한번 생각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책과 어느 정도 친해지신 분들이 아, 나 조금 더 어, 나를 생각하게 만드는 좋은 인사이트를 주는 책을 읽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 권해드립니다. 시대예보, 핵개인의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에 관한 송길영님은 너무나도 유명한 분이시죠. 네, 정말 많은 인사이트를 던져주고 계시는 분인데 이분께서 그래도 가장 신작으로 내신 것이고요. 지금 시대가 핵개인의 시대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왜 그런 건지, 그리고 이런 시대를 우리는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되는지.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애만 키우고 이대로 늙어 죽을 순 없잖아요.
<laughs> 나도 내 인생이 있고 나도 여기서 머물지 않고 성장해야 되는데, 이게 사업을 하든 회사를 다니든 아이를 키우든 간에 사회에 대한 시선을 놓치지 않는 건 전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이러한 그런 책을 통한 성장이 저는 아이들에게 정말 큰, 눈에 보이든 보이지 않든 큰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책들을 꾸준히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추천드려요. 자, 이상한 정상가족입니다. <laughs> 가족과 관련된 생각할 거리들, 또 문제를 짚어야 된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을 저자가 굉장히 깊은 통찰력으로 어, 쓴, 쓴 책이고요. 어, 초판이 나온 지는 몇 년 됐는데 최근에 개정 증보판이 나와서 저는 이 판을 다시 읽어보고 있는 중이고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 살아가는 모든 것들의 출발이자 가장 중심이 되는 건 가족이잖아요. 그런데 가족을 둘러싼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들, 그리고 그것에 대한 다양한 생각들, 이러한 것들이 한 가지로 모여 있다라는 느낌이 들었고요. 막 잘 읽히지 않아요. 좀 어려워요. 멈칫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만큼 읽고 났을 때는 성취감도 크고, 아, 뭔가 내가 생각해보지 못했던 부분들을 찾아냈다. 이 책이 아니었으면 이 부분은 내가 그냥 지나칠 뻔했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알게 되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자, 다음은 <laughs> 레버리지라는 책입니다. 이거는 어, 일을 하시거나 특히 이제 또 사업을 구상하시거나 혹은 뭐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으시거나 컨텐츠를 만들어 보겠다, 혹은 그런 아이를 키우고 있다라고 하신다면요, 이 책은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이라고 하는 자원을, 또 에너지라고 하는 한정된 자원을 어떻게 활용해서 다음 스텝으로 넘어갈 수 있을지에 관해서 아주 깊은 통찰을 보여주는 책이고요. 저는 최근에 이제 자, 저는 원래 자기계발서랑 <laughs> 경영서, 어, 사업과 관련된 사업에 도움이 될 만한 책들을 많이 읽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좋았던 책으로 꼽고 싶습니다. 네. 네, 다음 책은 생각 중독입니다. 사실 우리 부모님들이 어, 일상에서 실제로 몸이 힘들거나 막 회사에서 정말 많이 힘들거나 집안일에 치이는 경우도 있지만 내 복잡한 생각들 때문에 아, 나는 왜 계속 이게 사라지지 않을까, 이, 이 고민들, 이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나를 괴롭힐까 하는 그런 번뇌에 시달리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저는 대표적인 그런 사람이라서 어, 저를 한 단어로 생각 중독이라고 표현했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목에 끌려서 읽기 시작을 했었는데요. 그러니까 이러한 중독되어 있는, 나, 나도 모르게 생각에 중독되어 있는 점들을 딱딱 찍어주시고요. 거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들, 생각을 중단하거나 멈추거나 전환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들에 대해서 또 소개해주고 있는데 내용이 그렇게 쉽게 막 쓰여 있지는 않아서 <laughs> 네, 천천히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네, 그러니까 생각 중독 자체가 어떤 죄는 아니잖아요. 잘못은 아닌데 내가 싫으면 그만하고 싶은데 어떻게 그만해야 돼요? 약간 이런 느낌의 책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책은, 어, 책과 친하든 친하지 않으시든 간에 누구나 다 무조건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책이고요. 이 책을 읽고 너무 좋다, 참 좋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네, 최근에 막 엄청 많이 조, 주목받고 있고 또 그러니까 그런 입시, 소위 말하는 생기부에 기재되는 고등학생 기록부에 기재되는 그러한 책 중에 좀 신간 중에서 굉장히 많이 언급되는 책이더라고요. 프레임이라고 하는 책인데요. 심리학 책이에요. 심리학이라고 하는 학문이 아니고요. 우리가 일상에서 사실은 어떤, 어떤 틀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는지에 대해서 알려줘요. 아, 그렇구나. 그럼 이걸 반대로 말하면 뭐냐면 나는 내가 성장하기 위해서, 내가 좀 더 발전하기 위해서 어떤 프레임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되고 누가 어떤 프레임으로 무엇을 이렇게 구조화해놨는지에 대해서 내가 알아챌 수 있어야 돼요. 나도 모르게 그것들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누가 사려면 사고 말래면 말고 <laughs> 언제까지나 소비자로 살 수는 없잖아요. 더구나 우리 아이들은 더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책이 어, 쉬운 듯 어려운 듯 굉장히 좀 그냥 훌훌 읽어지는데 꼼꼼하게 짚어서 보면 굉장히 또 생각할 거리가 많은 책이라서 저는 이 책을 저도 읽었지만 저희 지금 고일인 큰아이가 작년에 중삼 때 이 책을 읽고 각자 읽고 너무 좋아서 이렇게 대화를 나눈 적이 있었어요. 물론 대화는 굉장히 짧았습니다. 하지만 아, 그 친구도 배운 게 있었고 저는 저 나름대로 배운 게 있었고 그래서 중학생 정도 혹은 고등학생 정도 되는 아이에게 책을 한 권 사주고 권해준다. 그리고 부모인 나도 그 책으로 내가 좀 성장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 프레임이라는 책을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심리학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멀고 좀 추상적인 것들이 사실은 다 일상 속에 있다라고 하는 깨달음을 얻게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추천드린 책 중에 어, 저거 읽고 싶다라고 하는 책들이 있으셨기를 바라고요. 다 구입하시거나 뭐 이거는 광고도 아니에요. 그냥 제 책장에서 다 끌고 온 거라서 다 읽으실 필요도 없고 다 읽을 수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 중에서 한 권 먼저 우선순위로 한 권만 정해서 도서관에서 빌려다가 이렇게 한 권 한 권 벽돌 깨기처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책 읽는 부모님이 있는 가정에서 아이가 얼마나 안정적이고 그리고 또 유리하게 성장하는지는 우리 슬초 부모님들이 잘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책 읽는 부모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